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주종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구 장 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울은 며칠 동안 다마스쿠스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지냈다. 그런 다음에 그는 곧 여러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선포하였다. 그 말을 듣는 사람들은 다 놀라서 말하였다. 이 사람은 예루살렘에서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이들을 마구 죽이던 바로 그 사람이 아닌가. 그가 여기 온 것도 그들을 잡아서 대제사장들에게로 끌고 가려는 것이 아닌가. 사울은 회심 이후에 곧바로 여러 회당을 돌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선포합니다. 사울은 결박해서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가려던 바로 그 제자들과 함께 지내면서 복음 전하는 일에 힘을 쏟습니다. 우리가 고린도후서 십일 장을 참고해보면 아레다 왕의 총리가 사울을 잡으려고 다마스쿠스를 지키고 있기도 했다라고 그렇게 설명을 듣게 됩니다. 따라서 상당히 적극적인 선교 활동을 벌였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죠. 이런 적극적인 사역의 결과 주민들은 굉장히 동요했습니다. 불과 며칠 만에 이 태도가 완전히 바뀌어서 잡아 죽이려던 사람이 오히려 그들의 메시지를 더 분명하고 선명하게 전하고 있으니까 아, 굉장한 충격이었을 겁니다. 아, 이런 바울의 선포는 예수님이 곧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아, 선언하고 있어요. 이것은 단순히 어떤 메시아라고 하는 뜻으로 이야기한 게 아닙니다. 어, 사울이 직접 경험했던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한 확고한 아, 믿음의 고백, 그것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표현으로 어, 나오게 된 겁니다. 그러나 사울은 더욱더 능력을 얻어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증명하면서 다마스쿠스에 사는 유대 사람들을 당황하게 하였다. 여러 날이 지나서 유대 사람들이 사울을 죽이기로 모의하였는데 그들의 음모가 사울에게 알려졌다. 그들은 사울을 죽이려고 밤낮으로 모든 성문을 지키고 있었다. 그러나 그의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광주리에 담아서 성 바깥으로 달아내렸다. 사울은 사람들의 놀람에 개의치 않습니다. 어, 더욱 담대하게 예수님이 참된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명합니다. 아, 이것은 다마스쿠스의 유대 사람들을 굉장히 당혹스럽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이 기대했던 결과가 아닌 거죠. 아, 그들은 다마스쿠스에서 이 기독교인들이 사라지기를 바랐지만 오히려 예루살렘에서 체포영장을 들고 온 자가 아, 이 기독교를 더 공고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결국에는 꺾여버린 아, 기대가 분노를 낳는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어, 사울을 붙잡아서 죽이기 위한 조치들이 등장하죠. 여기에서 어, 여러 날이 지났다라고 하는 이 표현은 어, 사실 상당한 시간의 축약입니다. 어, 우리는 갈라디아서를 참고했을 때 삼 년의 시간이 지났다는 것을 알 수 있거든요. 어, 그 사이에 아라비아와 다마스쿠스를 오가는 상당한 여정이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었던 유대인들이 함께 공모해서 사울을 죽이려고 합니다.
밤낮으로 성문을 지키고 서서 모든 출입구를 봉쇄하고 사울을 색출하려고 하고 있어요. 어, 아마도 이 공공장소에서 사울을 체포하는 것은 부담이 되었을 겁니다. 어, 또 사울에게 알려졌다라고 하는 것으로 보아서 어, 이 일이 어떤 유혈 사태로 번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사울에게 조심스럽게 어, 이 사실을 알려준 사람들도 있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어, 또 한편으로 제자들의 도움으로 이 광주리에 달아서 성 바깥으로 어, 탈출을 하게 되는데요. 어, 사울은 제자가 되고 나서 어, 선교 사역을 시작한 후로 결코 안정적인 어, 상태인 적이 없었다라는 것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어, 사울 역시 예수님의 제자답게 박해와 핍박의 길을 걷고 있는 겁니다. 사울이 예루살렘에 이르러서 거기에 있는 제자들과 어울리려고 하였으나 그들은 사울이 제자라는 사실을 믿을 수가 없어서 모두들 그를 두려워하였다. 그러나 바나바는 사울을 맞아들여 사도들에게로 데려가서 사울이 길에서 주님을 본 일과 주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사울이 다마스쿠스에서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한 일을 그들에게 이야기해 주었다. 그래서 사울은 제자들과 함께 지내면서 예루살렘을 자유로 드나들며 주님의 이름으로 담대하게 말하였고 그리스 말을 하는 유대 사람들과 말을 하고 토론을 하기도 하였다. 그러나 유대 사람들은 사울을 죽이려고 꾀하였다. 사울은 예루살렘을 떠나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을 체포하기 위해 다마스쿠스로 향한 지 삼 년 만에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 사이에 신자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이 선교적인 사명을 확인한 상황이었어요. 어, 누가는 사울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이유에 대해서 말하지 않지만 갈라디아서를 참고해보면 어, 이후에 이 바울은 예루살렘의 사도들과는 다른 어떤 독립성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거든요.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사울은 이 제자들에게, 특별히 이 사도들에게 어, 인정받으려고 했다라는 그런 시도를 찾아볼 수가 없어요. 그냥 제자들과 사귀려고 시도했을 뿐인 거죠. 그런데 그 시도가 그리 순탄할 수가 없었던 게 당연하게도 예루살렘의 많은 신자들이 이 사울에게 잡히고 감옥에 감금이 되어서 신문당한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이 사울에 대한 경계심이 높을 수밖에 없는 게 사실이었습니다. 이때 바나바의 도움을 받아서 이 사울의 회심 이야기와 다마스쿠스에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복음을 전한 일들을 이 예루살렘 교회에 소개하게 되죠. 이로써 사울은 예루살렘 교회와 아주 친밀한 교제를 가질 수 있게 됩니다. 이 교제는 다시 주님의 이름을 담대하게 말하는 것으로 이어지고 어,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으로 어, 확장이 됩니다. 어, 여기에서 그리스 말을 하는 유대인에 대한 전도는 어, 사실 스데반을 떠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스데반이 바로 그 어, 그리스 말을 하는 유대인들 중에 뽑혀진 집사였기 때문이죠.
어, 이전에 사울은 스데반을 죽이는 데 앞장섰는데 이제는 스데반 같은 예수님의 제자를 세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 스데반을 죽였던 사울을 이제는 유대 사람들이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신도들이 이를 알고 어, 사울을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냈다. 그러는 동안에 교회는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온 지역에 걸쳐서 평화를 누리면서 튼튼히 서갔고 주님을 두려워하는 마음과 성령의 위로로 정진해서 그 수가 점점 늘어갔다. 어, 예루살렘 교회는 친밀한 교제를 이어갈 수 있게 되었던 이 사울이 죽음의 위협이 닥쳤다는 것을 알고 사울의 고향 다소로 보내게 됩니다. 아, 이것은 아마도 예루살렘 교회가 준비한 여비를 가지고 돌아갔다라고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아, 사울과 예루살렘 교회가 아주 친밀한 관계로 발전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 그 사이에 교회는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온 지역에서 튼튼히 세워져 갑니다. 어, 주님을 두려워하는 마음과 성령님의 위로 속에서 부흥해 가죠. 그리고 이 성장은 자연스럽게 이방인을 향한 선교가 준비되어 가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인식하게 만들어줍니다. 우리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처럼 어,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그리고 땅끝까지 이르러 라고 하는 이 말씀에 따라서, 이 예고에 따라서 이제 사마리아까지 어, 든든히 교회가 세워져 가고 있기 때문에 아, 이 교회가 어떻게 땅끝까지 확장해 갈 것인가를 기대하게 만드는 거죠. 어, 우리는 박해자였던 사울이 어떻게 교회 안에 용납되어져 갔는지와 그가 얼마나 열심으로 복음을 전했고 예수님의 길을 뒤쫓아서 어, 박해와 핍박의 길을 걸었는지를 어, 보게 만들어줍니다. 어, 중요한 것은 그 모든 여정에 사울의 동력이 결코 식어버리거나 위축되어 보이지 않는다라는 점입니다. 어, 사울은 오히려 더욱 불타올랐고 확신 있게 복음에 헌신합니다. 때로 교회 공동체에서 의심 섞인 눈총을 받아도 이 복음의 길은 결코 포기될 수 없었습니다. 아, 그만큼 사울에게 예수님과의 만남, 그 회심은 선명하고 강력한 변화의 사건이었죠. 아, 이 사울의 회심과 비교하자면 우리의 회심은 늘 언제나 유약하고 연약해 보입니다. 물론 그렇게 비교하는 것이 적절한 것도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변함없이 확고한 복음에 대한 확신은 언제나 부럽게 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이 확신과 헌신이 필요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이 강력한 확신의 제자가 교회 전반을 바꾸는 아주 놀라운 일을 하나님께로부터 부여받아서 어, 행하고 있는 장면을 우리가 보고 있는데, 우리 시대에 우리의 교회에도 그런 한 사람이 등장할 때 얼마든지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부흥의 역사는 다시 찾아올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기대를 어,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 그 확신과 헌신의 제자가 바로 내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우리 묵상의 자리로 나아가시죠.
주님, 아, 이 사도 바울을 회심시키신 주님의 그 역사가 우리의 시대, 우리의 교회, 그리고 나의 삶에도 동일하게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확신 있는 회심이 바로 우리 속에 이루어져서 주님께 우리의 삶을 온전히 드려도 아깝지 않을, 어떤 핍박과 박해가 있더라도 주님의 이 복음을 결코 변질시키지 않을 그 확신 있는 삶의 제자로 그렇게 우리의 삶이 쓰여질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우리에게도 큰 은혜 주셔서 이 확신 있는 회심의 사건들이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